최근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한국을 떠나며 갑자기 육천억 달러라는 거대한 투자 금액을 언급했습니다. 그런데 이 숫자의 출처나 구체적인 근거는 아무 설명도 없었습니다. 미국 상무장관 러트닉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국이 시장을 백 퍼센트 개방하기로 합의했다고 발표했는데요. 이 역시 우리 정부의 설명과는 완전히 다릅니다. 대통령실은 쌀이나 소고기 같은 민감한 농산물 분야는 추가 개방이 없었다고 못 박았죠. 또 하나 중요한 쟁점은 반도체 관세입니다. 러트닉은 이 사안이 합의에 포함되지 않았다고 했지만 우리 정부는 대만과 같은 수준의 입지를 확보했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처럼 발표 내용마다 양국의 입장이 엇갈리면서 혼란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트럼프 전 대통령은 한국이 미국에 삼조 오백억 달러를 지불하고 총 육천억 달러 이상을 투자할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공식 확인은 없는 상태예요. 결국 대통령실은 공식 문서는 아직 마무리 검토 중이라며 신중한 입장을 밝혔습니다. 지금 중요한 건 실제 서명이 끝나고 문서가 공개되기 전까지는 어떤 주장도 확정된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부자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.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.